안녕하세요. 여성환경연대 여성건강팀 여여활동가입니다. 여성환경연대는 지난 이십 년간 월경운동과 월경 캠페인을 진행해오면서 월경 교육안 마련에 대한 요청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나와 지구를 위한 월경 교육 매뉴얼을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매뉴얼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여성환경연대에서 이 매뉴얼을 제작하게 된 데에는 기후위기 시대의 지구와 인간 모두에게 안전하고 건강한 월경을 고려하는 에코페미니즘 관점의 월경 교육이 절실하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여성환경연대의 월경 교육만의 차이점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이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일용 생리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의 월경 교육에서 일용 생리대 사용 방법이나 이런 부분은 잘 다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용 생리대가 어떤 문제점을 갖고 있는지 안전성에 대해서는 제대로 다루지 않고 있었고, 또한 쓰레기 문제도 다루지 않았고요. 그 밖에도 일용 생리대의 가격이 굉장히 비싸지고 있잖아요. 이 비싼 가격이 월경하는 몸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잘 다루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다루고 있고요. 두 번째에서는 기후위기 시대에 필요한 월경 교육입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했던 것과 같이 일회용 월경용품의 쓰레기 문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그렇다면 다회용 월경용품 좀 더 접근성을 강화해서 실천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해결 방법으로서 다회용 월경용품을 그러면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직접 보고 만져보고 좀 더 친근감을 느낄 수 있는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데에서 다양한 월경용품 키트를 제작을 했고요. 많은 분들께서 직접 만져보고 좀 더 친해지는 계기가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차이점은 모두를 위한 월경권 교육을 실시한다는 것입니다. 월경권과 월경 정책에 대해서는 그동안의 월경 교육에서는 거의 다뤄지지 않았었는데요. 그래서 카드놀이 방식을 통해서 우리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월경 사례들을 토대로 월경 정책을 연결해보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월경 정책이 얼마나 우리의 일상과 연결되어 있는지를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교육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여성환경연대에서는 기후위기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지구와 나와 함께 건강하게 월경할 것인가에 대해서 오랜 기간 연구를 했고 고민했고 활동해왔습니다. 그 결과물로서 나온 월경교육 매뉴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한 성평등하고 생태적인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누구나 안전하고 자유롭게 월경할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온라인이 가능한 곳에서는 어느 곳에서든지 이 정보를 얻으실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온라인으로 제작하였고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월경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시고 정보의 접근성이 확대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이 월경 교육 매뉴얼에 대해서 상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이 교안을 제작한 여성환경연대에 대해서 잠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성환경연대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만들어진 여성환경운동 단체로 여성의 관점에서 생태적 대안을 찾으며 평등하고 지속 가능한 녹색 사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자연과 인간, 여성과 남성, 현 세대와 미래 세대가 건강하고 평등한 유해물질로부터 안전한 세상에서 살 수 있도록 자연의 속도에 맞는 느리고 단순한 삶을 위해 여성과 환경의 교차점에서 행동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 교안에 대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교안이 만들어지게 된 배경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도 지금 현재 많이 체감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이 기후위기 시대에 지구와 인간 모두에게 안전하고 건강한 에코페미니즘 관점의 월경 교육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성환경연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에코페미니즘 관점이란 여성과 남성, 인간과 자연이 평등한 사회를 추구하는 관점을 뜻하고 있고요. 매뉴얼 각주 이 번에 부연 설명을 제가 적어두었습니다. 그래서 꼭 읽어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배경으로는요. 월경 경험을 의미화하고 새롭게 구성하고 여성주의 공동체를 위한 월경 교육안이 필요하다라는 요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는 월경 문화가 많은 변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도 월경에 대한 터부가 지속되고 있고요. 월경에 대한 충분한 정보와 월경통 등 대처 방안에 대한 구체적인 교육이 부족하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일회용 생리대 구매 경험 실태조사에서도 어, 이러한 정보들이 매우 부족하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있었고요. 그래서 여성환경연대에서 이번에 이 교안을 제작해야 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월경 교육에서 많이 진행되고 있지 않은 부분 중에 하나가 월경권, 그 다음에 월경 정책에 대한 교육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교안에서는 월경권과 월경 정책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교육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제는 건강한 나와 지구를 위한 에코 월경입니다. 목적을 말씀드리면요. 왜곡된 월경 인식 및 문화를 비판적으로 해석하는 역량을 강화하고요. 다양한 월경용품의 특성과 장단점을 이해하는 교육을 통해 선택권을 확대하고 성재생산 권리를 보장하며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월경 문화를 확산하고자 합니다. 월경 경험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배우며 월경을 자연스러운 몸의 현상으로 받아들이는 긍정적인 인식 확산을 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월경을 건강, 안전, 교육, 문화 등 생활 속 권리로서 인식하고 모두를 위한 월경 정책을 제안하는 민주시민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입니다. 네, 이번 교육 매뉴얼의 사용자는 전국에서 성교육을 하고 있는 교육활동가들입니다. 그리고 이 매뉴얼의 교육 학습자는 중학교 일 학년으로 대상을 구성하였는데요. 초등 고학년부터 중학교 이 학년까지도 사용 가능합니다.
시간은 중학교 일 학년에 맞춰서 사십오 분 사 회기로 맞춰져 있고요. 방법은 참여형 교육입니다. 교육 구성은 총 사 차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교육기관에 따라서 일 주부터 사 주까지 운영될 수 있고요. 회차와 내용은 운영기관의 여력, 참여 대상자의 기존 활동 경력과 공감 정도에 따라서 변형이 가능합니다. 이 교안의 전체 차시 구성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총 사 차시로 구성되어 있고 월경 문화 확산을 위한 축제와 캠페인을 위한 가이드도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총 다섯 개의 매뉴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일 차시는 월경 새로 고침이라는 주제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월경에 대한 사회적 인식을 돌아보고 미디어 속 월경과 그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월경 터부, 금기에 대해서도 알아보게 되고 월경에 대한 인식 변화를 만드는 사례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두 번째 차시는 다 다른 월경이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는데요. 다양한 월경 경험에 대해서 살펴보고 월경의 원리, 신체 구조, 월경전 증후군과 월경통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합니다. 세 번째 차시에서는 이렇게나 다채로운 월경용품들이라는 주제로 진행이 되는데요. 다채로운 월경용품의 특성 그리고 장단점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다채로운 월경용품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방법도 알아보고 다양한 사례들에서 이 월경용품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실천적인 방법도 찾아보고자 합니다. 네 번째 차시에서는 모두를 위한 월경권이란 주제로 진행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추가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요, 모두를 위한 월경권 확산을 위한 캠페인과 축제를 기획하시게 되었을 경우에 설명을 위한 매뉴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가안으로 마련한 건데요. 달이 차오른다, 지구는 월경 중, 뭐 이러한 제목으로 만들어 봤고, 제목이나 주제, 이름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기관과 활동 지역에 따라서 참신한 이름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가이드의 목적은 월경의 날이라고 했을 경우에 월경의 날에 맞춰서 월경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알리고 긍정적인 인식을 확산한다. 환경의 날에 맞췄을 경우에는 좀 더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월경용품을 알리는 활동들을 기획하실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전시와 활동 두 가지로 나눠서 그 사례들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시 부분에서는 그동안 여성환경연대와 다른 단체들에서 어떻게 이 월경 부스를 전시했었는지에 대한 사례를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활동 같은 경우에도 그동안 진행되었던 월경 부스 활동들을 사례를 모아놨습니다. 활동 자료라는 폴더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 활동 자료 안에는 월경 퀴즈 활동, 그 다음에 다양한 음수 모양 색칠하기, 월경 정책 투표하기 활동에 대한 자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활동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활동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이드 안에는 이 밖에도 월경 영화 소개 등 월경을 주제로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많은 활용 부탁드립니다.
이 교육안을 활용하시면서 유의하셔야 될 사항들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교안 같은 경우에는 성평등적이고 친환경적인 용어를 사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성별 고정관념을 드러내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예를 들어서 월경을 시작하면 진정한 여자가 된다. 여자가 언젠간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을 몸이니 조심해야 된다. 이런 표현들은 삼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는 비인간 동물 생태계를 존중하는 표현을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예로는 일회용 생리대를 생산하기 위해 지구 생태계가 파괴되는 것은 어쩔 수 없다 거나 일회용 생리대는 편리하다 등의 표현보다는 일회용 생리대는 편리하기 때문에 사용하지만 그로 인해 발생하는 쓰레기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월경할 때는 피를 흘리기 때문에 든든하게 고기를 먹어줘야 된다라는 표현보다는 월경할 때는 균형적인 식사를 해야 한다. 이런 표현으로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호명할 때는 성별을 드러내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맨 앞에 여학생, 두 번째 줄의 남학생 등보다는 맨 뒤 학생, 셋째 줄 학생들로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표 및 대표성을 띌 수 있는 상황에서는 특정 성별에 치우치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두 번째로는 학습자에게 존중하는 언어를 사용해 주십시오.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라는 표현보다는 제가, 친구들이 라는 표현보다는 여러분이, 뭐뭐 해줄 친구 있어요 라는 표현보다는 뭐뭐 해줄 사람 있어요. 또한 얘들아 학생들이란 표현보다는 여러분 또는 그 반에 가신다고 하면 몇 반이라는 표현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교안에서 월경과 생리라는 단어가 교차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경과 생리 교차 사용하는 의미를 이해하시고 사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교육에서 월경이라는 단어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단 두 가지 상황에서만 생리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책, 법, 조례에 나오는 명칭과 인용된 참고 자료에서 사용하는 생리라는 표현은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생리공결제, 생리용품 지원, 생리통, 보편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용어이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했고요. 그 외 월경용품은 일회용이 아닌 다회용이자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한 대안으로서 생리라는 표현 대신 월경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월경컵, 면월경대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교안은 사 차시 교육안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 사 차시를 모두 진행하는 것을 요청드리는데요. 하지만 교육 기간과 그 여건에 따라서는 사 차시 교육이 어려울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경우에 아마도 이 차시와 삼 차시를 많이 활용하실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일 차시와 사 차시 내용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변형 가능하시니까 중요한 부분들만 좀 가져오셔서 이 차시, 삼 차시 내용에도 잘 녹여내서 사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 유의사항으로는 월경 문화 흐름 관련 이슈에 대해서 강사로서 필요한 지식과 정보를 꾸준히 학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이 매뉴얼은 월경과 월경 교육에 관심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제공되는 자료로 월경 교육에 필요한 내용을 상세하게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강사님들께서 보시기에는 사십오 분에 비해서는 강의 내용이 너무 많다라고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내용 중에 필요한 내용을 전달해 주시고 더 자세한 내용은 여성환경연대 홈페이지에서 이 교안을 다운로드 받아서 볼 수 있다는 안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유의사항으로는요, 월경하지 않는 대상을 교육할 때 월경 교육에 대한 혐오, 저항하는 분위기에 준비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월경 교육에 대해 적대감을 느끼거나 자신의 몸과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태도를 보이는 학습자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월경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고 성차별 사회에 월경을 부정하고 숨기는 문화 때문이라는 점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강사님들께서도 월경 교육이 특정 성별만을 위한 교육이 아님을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월경은 월경하는 사람들의 인권이자 건강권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더불어 월경하는 몸을 통해 탄생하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관심을 가져야 하는 주제임을 명확하게 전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생리 공결제라던가 청소년 월경용품 지원에 대한 부분도 다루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특정 성별에 대한 특혜가 아니냐라는 질문을 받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것에 대한 답변은 사 차시 매뉴얼에 잘 정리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피피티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안내 드리겠습니다. 공통적으로는 첫 번째는 표지가 들어가게 되고요. 두 번째는 강사를 소개하는 페이지가 있습니다. 원형 안에 각 강사님들께서 본인의 얼굴이라던가 좋아하시는 어떤 사진을 삽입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요. 어, 강사님들의 스타일에 따라서 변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습 목표를 안내하고 그 다음에는 월경 교육 내용을 전달하는 피피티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학습자들이 그날의 교육 소감을 적는 페이지가 있고 그 다음에 감사하며 이 교육에 대한 마무리하는 페이지. 피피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교안에 대한 저작권은 여성환경연대에 있습니다. 일러스트를 활용하실 시에는 저작권을 표기해 주시고 상업적 목적으로 변형 및 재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교육 활용 외에 다른 용도로 일러스트를 전부 또는 일부를 재사용하시려면 반드시 저작권자인 여성환경연대와 일러스트 제작자의 동의를 받으셔야 합니다. 네, 그리고 교육 매뉴얼과 피피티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교육 매뉴얼과 피피티는 여성환경연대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 상단에 월경 교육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 탭에 들어가셔서 자료 클릭하시면 매뉴얼과 피피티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나면 교육 매뉴얼과 피피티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공유 폴더로 들어가시게 되는데요. 그 공유 폴더로 들어가시게 되면 각 차시별로 폴더가 나눠져 있고요. 사용 폰트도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사용 폰트를 먼저 설치하신 후에 각 차시별 피피티를 보시면 피피티의 글꼴을 더 명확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각 차시별 폴더에 들어가시게 되면 피피티, 그 다음에 매뉴얼, 그리고 활동지가 있는 경우에 활동지까지 세 가지가 들어있고요. 활동지가 없는 경우에는 피피티와 매뉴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교육 매뉴얼 같은 경우에는요, 제목, 그 다음에 학습 목표, 기대 효과, 그리고 준비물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강의 계획안이 간략하게 안내되어 있고요. 그 다음 페이지부터는 왼쪽에는 각 피피티별로 그림을 보실 수 있고, 그 우측에는 그 피피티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안내해 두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부터 각 차시별로 교육 매뉴얼을 어떻게 사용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